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역시나 오늘도 믿고 보는 최박사의 영상이었습니다. 제 영상에 답이 있다라 말씀드렸죠. 37,000분이 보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10월 27일 25분 44초에 최박사가 내일 어떻게 대응한다고 했죠? 자, ascending triangle이라는 게 있습니다. Ascending triangle. 고점은 일치하고 저점이 올라간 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렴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터치하더라도 6,200원 돌파할 때까지 관망하세요. 여기 돌파할 때 관망하세요. 여기도 관망하세요. 물론 리스크가 커질수록 수익은 높아집니다. 이거 제가 최박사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 대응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박사가 어떻게 대응했냐, 최종 관망이었습니다. 잘 대응했죠 우리. 자, 1227분 입장에 계시고 어제 승인 처리해드렸습니다. 10월 28일 정확하게 8시 52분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게 이런 대응입니다. 휴림로봇 6,020원대. 자, 최박사 뭐라 그랬죠? 일단 관망하자. 그리고 8시 53분이었어요. 332분이 보셨네요. 그리고 그때 최박사가 9시 59분, 자, 리딩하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부 다양한 종목 보여드리는 겁니다. 휴림로봇이, 자 보세요. 6,050원대 체결 강도가 마이너스 10%였습니다. 원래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태 400%의 양전이었거든요. 이걸 최박사 캐치해가지고 뭐라 그랬냐. 휴림로봇 움직임이 다릅니다. 음전입니다. 8시 59분에 알려드렸고요. 실제로 1200원 찍긴 했습니다만 최박사가 뭐라 그랬죠? 휴림 로봇이 아래로 터진 상황입니다. 제가 최박사 믿고 5560원 잡으신 분들 반드시 본인들 평단가 매도하셔야 되면 손실 안 납니다. 자, 이렇게 대응하는 방송이 어디 있습니까? 9시 2분이었어요. 그리고 최종 뭐라 그랬습니까? 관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 오늘 좀 관망하면 어떻습니까? 최박사가 1677원 잡으라 그랬고 도중에 수십 번에 50번에 맞췄습니다. 여태 여기 팔아먹었잖아요. 우리 7040원 팔아먹고 여기 잡았잖아요. 5560원 잡아가지고 여기 50% 매도한 상황에서 일단 대기 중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자, 우선 주의사항부터 알려드립니다. 10월 28일, 29일 대응 전략 알려드릴 텐데요. 쓰리마켓 패턴, 개미를 존나게 터는 패턴에 주의하라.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됩니다. 조금 있다가 최박사가 11월부터 26년 3월까지 어떤 이슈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가, 이 주의사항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자, 목표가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자, 최박사 맞았죠? 1차 7,040원 박수 주세요. 7,100원이 고점이었습니다. 2차는 8,000원부터 8,500원, 3차는 9,870원, 11,000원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원래는 6,200원 돌파할 때까지 관망이었습니다만 현재 오늘 찍고 내려갔죠. 제가 이거 매수하란 말 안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7,100원, 6,600원 돌파할 때까지 관망합시다. 그리고 설령 최박사 잡고 5,560원 잡으신 분들은 여기에 팔아먹으세요. 일단 6,700원, 6,900원. 설령 주가 아래로 터지면은 여기 사면 됩니다. 5,020원부터 4,840원. 그래서 이 내용을 바탕으로 내일도 10월 29일 오전 8시 30분 동시호가부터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최박사가 깔끔하게 문자 대응해 드렸죠. 자, 페인트 말 안 듣네요. 오늘 오전 8시 42분에 최 박사님 휴림로봇 영상 보고 왔습니다. 3월달부터 따라왔대요. 어허, 기특한 지구. 자, 현재 너무 지루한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자, 휴림 소통방 입장, 문자 대응, 상담까지. 아이고, 욕심쟁이네요. 우후후. 자, 3,400원인데 5,000원이면 3, 5, 15, 한 2천만원 정도 들어가신 것 같네요. 네, 손가락이 모자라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시켜 드렸어요. 6,400원대. 자, 6,200원 돌파 관망이지만 뭐라 적어놨죠? 수급이 없더라. 아까 양전이라 그랬죠? 매수금지 적어드렸고요. 자, 일단 여기 기다리세요. 단기 목표가는 여기 이탈하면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일단 전량 매도하시고 여기 돌파하면 따라가면 됩니다. 8,000원 매도하시면 돼요. 그때 시간이 자, 1금 오전 8시 56분입니다. 인증 끝났죠? 여러분들께 필요한 게 이런 대응입니다. 10월 29일. 자, 내가 이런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상단의 번호로 자, 010-8113-8617로 자, 문자로 휴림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할 수 있죠. 그리고 플러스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 이런 문자 대응 당일 핵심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분처럼 상담을 원하십니까? 자, 몇 주를 갖고 계신지 얼마에 샀는지 이 원주 주원이를 기억하세요. 주원이 원주. 자, 그리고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렵다면 자, 이렇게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그러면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저도 외우기 어렵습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죠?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러면은 KYC 링크가 있고요. 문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블로그 SN 링크는 블로그 연락드립니다. 나와요. 제가 예전에 주식 블로그를 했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 링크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내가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기를 원한다. 실제로 리딩을 하고 있죠. 그 원리가 무엇인지, 어떤 이유로 최 박사가 산지 안 사는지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오전 8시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휴림은 8시 반이니까요. 자, 바로 입장하셔야겠죠. 소통방 입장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요. 플러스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나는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일이 바빠가지고 당일 핵심만 빠르게 받고 싶어요. 휴림 문자 남겨주시고요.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담 몇 주 얼마 원 꼭 이렇게 남겨주셔야 상담이 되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오늘 영상 끝에는 작은 선물 추천주 113% 올라갈 종목 발굴했으니까요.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잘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최 박사가 조금 있다가 어디 인증할 거냐? 여기 한번 인증할 거예요. 정말 1,700원 고점 부근에서 이 사람이 정말 매도와 지시를 내렸는가? 라이브로 우리는 도와줬는가? 이게 핵심이죠. 여기 잡아줬는가? 자, 5,550원. 미안합니다. 60원이에요. 주가가 반등했을 때 팔라고 했는가? 6,580원이 고점입니다. 이거 3개 한번 인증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핵심. 최 박사의 시그니처 대한민국 최초로 저점을 잡았습니다. 이거는 진짜 제 영상이 박제되어 있고요. 아예 소통방의 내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최 박사가 언제 방송했죠? 이때 방송했어요, 제가.
2월 12일 날에 고점 대비 21% 빠질 때 사라 제발. 여기 팔아먹자. 그리고 우리 여기 샀죠. N자 파동으로 여기 사고 여기 샀는데 여기 인증할 겁니다. 최저점 6,050원인데요. 77원에 잡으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여기 고점 팔아먹으라 지시했는가? 얼마였죠? 3,610원. 1원의 오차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N자 파동 내려가니까 다 생략하고 여기 잡아줬는가? 2,600원. 아, 여기가 2,310원일 거예요. 2,600원부터 2,310원 사라 그랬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올라갔죠? 자, 헤드앤숄더가 나왔더라. 그래서 우리는 대칭만큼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더라. A, B, C 파동에 대해서 여기 잡아줬는가? 아, 여기 했죠? 그 다음에 여기 맞았는가? 여기 잡아줬는가? 여기가 얼마였더라? 3,080원. 다 맞았죠, 여태? 틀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인증해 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10월 28일 화요일 업데이트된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야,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없으신 분들은 휴림 보고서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지분구조부터 들어가는데 한번 이슈부터 할까요? 빠르게. 최 박사가 뜸을 안 들입니다. 이 사람은 시원시원해요. 자, 최 박사 소통방에 뭐라 그랬냐? 오늘 주요 이슈 5가지. 외국인과 기관 대규모 매도세에서 지금 밀렸죠. 외국인이 1조 6천억을 매도했고 기관이 440원 규모로 순매도해서 하락을 주도했더라. 하지만 개인은 지금 사고 있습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최대 올라가면은 8,000원, 8,500원 여기 1차입니다. 최대 9,500원이었나요? 11,000원. 여기가 휴림로봇 마지막입니다. 역사적 신고가 간다는 놈들 니들이 사라 제발. 그렇죠? 자, 차익 물량 실행이 나왔고요. 뭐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세요. 최 박사가 이거 다 알려드렸고요. 현재 뭐 이런 것들 브리핑 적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슈부터 제가 11월 26일, 26년 3월 달 한번 볼게요. 자, 이슈가 어떤 게 있느냐. 최 박사 일단 올려드렸거든요. 자, 첫 번째. 휴림 로봇은 네이버, 미국 MIT 공대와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공개 기술을 부각한다고 합니다. 그때 이거 언제 공개한다고요? 11월 달에 공개한다 합니다. 그러면 재료가 아직 한 번 살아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코스피가 4,000 돌파했는데 최 박사가 얼마까지 올라간다 적어드렸죠? 자, 5,000포인트 가는데 최 박사가 차티스트니까 정확하게 얼마까지 올라간다 그랬냐? 자, 코스닥 치면 나옵니다. 소통방에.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 누가 이런 거 알려줍니까? 맨날 5,000 간대요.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가는데, 잠깐만요. 이거 아니고요. 어허. 자, 찾았습니다. 어허, 자, 코스피는 제가 말씀드렸죠. 자, 상투 자리가 일단 4014포인트 될 것이다. 자, 바로 폭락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조정받고 올라가면은 여기쯤에서 4273포인트에서 올라간다는 조정받습니다. 또, 그 다음에 최대 이제 마지막, 자, 5파동의 고점은 5010포인트에서 5144가 마지막이에요. 아직 올라갈 자리가 몇 프로가 남았다? 대략 한 30%가 남았습니다. 휴림 로봇이 그러면 이게 막 1000% 가는 게 맞습니까? 아니죠. 자, 1000% 올라간다 말하는 사람들은 니들이 사면 됩니다. 자, 불가능해요. 자, 전 그런 말할 자격이 있습니다. 다 맞았죠, 여태. 그리고 현재 코스닥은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휴림로봇이 지금 위치가 어디죠? 코스닥이죠. 1196포인트에서 1269포인트가 마지막이에요. 우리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들 소통만 들어오면 들으실 수 있어요. 자, 빠르게 하겠습니다. 시총이 7132억입니다. 최대 주주가 휴림홀딩스가 6.61%를 가지고 있고 평균 단가 2173원이라고 지난 2월 12일자부터 제가 공개했죠. 그 내용 보고서에 제가 항상 공개합니다. 이런 수식을. 어떻게 이렇게 계산이 되었는가에 대한 이 수식을 공개했고 추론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유동주식은 그대로입니다. 93.35. 자, 외국인이 5.9%, 어제 6.66이었죠? 0.1% 팔아먹었네요. 개인과 기관이 87.45니까요. 반드시 최대주주가 언제 던질지, 개인과 기관 중에 세력이 언제 던질지 판단이 가야 됩니다, 지금. 자, 그럼 현재 지난 1년간 누가 매집하죠? 자, 외국인은 지금 빼자 그랬죠? 6%밖에 안 됩니다. 기관계 동향 없다 했죠. 항상 애들을 잘 분석해야 돼요. 빌리 차자, 이름 명자, 대포통장, 차명 세력을 잘 분석하셔야 됩니다. 오늘 던졌네요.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자, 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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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하세요. 그래서 현재 449억을 매집한 이 개인 차명 세력을 잘 분석할 수만 있다면 답이 나와 있어요. 최 박사가 괜히 50번 맞았겠습니까? 올라간다 확신되니까 파동으로 1, 2, 3, 4, 5, A, B, C 맨날 이거 하잖아요. 이 사람은. 어허. 자, 차명세 평균단가 2,999원 3,000원 잡겠습니다. 기관의 평단가 2,719원 필요 없어요. 자, 검은머리 외국인 이든 단타입니다. 2,925원. 자, 그러면 현재 차명세력 2,999원이죠. 최대주주 2,173원이에요. 자, 우리 평단가 제일 좋으신 분 1,677원입니다. 아주 잘했어요. 어허, 독한 사람. 세상은 넓더라고요. 나보다 독한 놈이 있어요. 어허, 쩌쩌. 자, 1,677원. 아, 이거 하면 안 되죠. 자, 2100. 자, 2100 얼마죠? 73원. 2175원 잡겠습니다. 또 팽이 또 말 안 들어요. 미안합니다, 이거. 아, 이거 참 그렇습니다. 방송을 좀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는데. 자, 오늘, 자, 보시면은. 자, 잠깐. 아유, 깜짝이야. 또 뭐 한글이 켜지네요. 자, 미안합니다. 자, 예. 자, 174%의 수익이요. 자, 던질만 하죠? 6%니까 이거 던지면 됩니다. 이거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던지자 그랬죠? 그 다음에 3,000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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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 제발, 제발, 제발. 아, 3,000원이 꼭 안 되네. 자, 3,005원 잡아볼게요. 한 100% 되네요, 수익. 그런데 물량이 단위가 달라요. 그래서 한 번 더 올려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11월달 이슈를 바탕 한번 올려줄 가능성이 높아요. 어떻게 올라갈까? 이거를 잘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최 박사 항상 강조하죠.
자, 지금 보고서 없으신 분들, 자, 보고서 펴고 잘 따라오세요. 자, 문자로 두 글자 휴림 플러스 보고서 남겨주시고 잘 따라오세요. 자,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자, 지금부터 20페이지 매수가 매도가 대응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제 거 영상 아래에, 자, 제목 아래 이렇게 댓글이 있다고 했죠. 댓글 한번 클릭하실 때 따봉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댓글로 하고 싶은 말 좀 적어주세요. 심심합니다. 심심해요. 자, KYC 링크 문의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 문자로 두 글자 휴림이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당일 핵심만 문자 플러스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상담 원하신 분들은 상담 남겨주시고요. 몇 주 얼마 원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113% 올라갈 종목 있으니까 잘 확인하세요. 자, 이거 휴림 로봇 방송한 사람 중에 아무도 안 합니다. 이거 저만 합니다. 자, 차트를 제대로 분석을 해야 돼요. 자, 제가 이걸 왜 맞았겠습니까? 제가 이때 와 진짜 그때 생각하면 아찔하지. 제가 2월 12일 날부터 21% 폭락할 때 이거 고점과 저점이 하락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반등은 5,000원, 8,000원 간다 그랬죠. 정확히는 5,370원부터 8,030원까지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이거 장투로 가져가자고 했고 제 추천주였어요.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그대로 갔죠. 자, 그런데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판단해야 됩니다. 지금. 자, 최대 올라가는 구간이 얼마다? 8,030원 정도로 1차 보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1,073원이 바닥입니다. 주가가 오르고 내려갑니다. 1파동 고점 맞았죠? 2,960원 팔아먹어라. 3,045원이었습니다. 주가 내려갈 때 여기 맞았죠. 2파동도요. 1,677원 50원이었습니다. 실제로. 3파동이 지금 연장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 규칙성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모르기 때문에 다른 방송은 안 하는 거예요. 자, 1, 2, 3파동 연장됐는데 최대 얼마까지 연장되냐? 361.8%까지 연장이 됩니다. 자, 현재 지금 몇 프로까지 연장됐냐? 261.8에서 300% 사이가 연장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더 올라가 봤자 뭐 8,030원부터 8,500원 이 정도인데 이거 먹으려고 하락을 맞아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소통방에 제가 10월 21일 날인가 11번의 대응이 있었습니다. 한번 날짜 볼게요. 10월 21일 날에 최 박사가 이거 다 이렇게 자 찾아가지고 한 겁니다. 11차 최종 매도까지 9시 54분 클릭해 볼게요. 최 박사가 10월 24일 날에 항상 차트를 그립니다. 얼마죠? 자, 4,040원 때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께 틀리면 욕먹을 각오로 매도 지시합니다. 나 진짜 이날 구토했어요. 압박감 때문에. 아니 10,000명이 보면은요, 와 진짜 좀 그렇습니다. 네.
여기 매도하세요. 8,000원까지 분할인데 최박사 생각해보니까 이거 다 던질 것 같더라고요. 나라면은 말이야, 지금 던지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그 짧은 순간 오만한 생각 다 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2월 12일부터 8,000원 부근입니다. 목표가. 제가 매매하면 욕심 안 부립니다. 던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침에 제가 구토했고요. 그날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리딩 종료했습니다. 그때가 9시 55분이었어요. 그리고 최 박사가 문자 대응을 하도 많이 지금 이거 다 인증하면 좋은데요. 그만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이렇게 <coughs> 9시 56분경에 7,040원 전량 매도 관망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때 시간 나와 있죠. 9시 59분에 6,800원 찍었는데 팔아야 됩니까? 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여기 일단 목표가였어요. 그래서 좀 더 수급 보고 대응시켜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 필요하다. 휴림 문자 남겨주세요. 이렇게 휴림 문자 소통방 좀 희망한다. 휴림 뭐 소통방 적어주시고 보고서 필요하시면 보고서, 상담 필요하다. 아니 근데 상담이 필요한데 가격을 남겨주셔야죠. 이분은 상담 못 받습니다. 몇 주 얼마 원 주원이를 기억하라. 그래서 결국 맞았어요. 그래서 최 박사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주가가 고점 찾았고 저점 찾았고 내려가죠. 반등이 어찌됐건 8,000원까지밖에 못 갑니다. 그래서 현재 파동의 관점을 봤을 때 1, 2, 3, 4, 5 이렇게 짧게 나오거나 연장되면 여기가 맞아요. 자, 9,800원이었나요? 11,000원 여기가 마지노선입니다. 왜? 3파동이 연장되면은 마지막 파동이 제일 짧게 나옵니다. 이게 연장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왜? 파동은 항상 자, 가장 긴 파동이 있어요. 1번 파동이 두 번째 긴 파동보다 최소 자, 얼마까지 커야 된다? 161.8%가 커야 됩니다. 그러면은 361.8 여기를 1로 봤을 때 아예 뚫는다는 소리거든요. 2만원 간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지금? 물론 가능한 경우의 수가 딱 하나 있습니다. 그 경우의 수가 뭐냐? 최 박사가 지금 잠깐만요. 이거 bearish crab 패턴이라고 있거든요. 자, 최 박사 지금 말씀드리죠. 전고점 뚫는다. 그때 따라가 늦지 않아요. 자, 12,330원 뚫으면 시작가 따라가잖아요. 2만원에 매도하면 됩니다. 이미 계산 끝났어요. 그때 따라가야 됩니다. 그때. 지금은 아니에요. 나 분명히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일반적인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이게 맞습니다. 고점에서 주가 내려가고 반등하고 38.2% 최소 내려갑니다. 그 가격 5,020원부터 4,840원 매수를 받아보면 됩니다. 그럼 우리 여기 사가지고 여기 노릴 거예요. 9,870원, 11,000원 또는 여기서 약간의 분할 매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수급을 보고 제가 매도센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답은 간단합니다. 자, 주의하라 했죠?
자, 포렉스 마스터 패턴에 의하면은, 자, 속된 말로 개미를 존나게 터는 겁니다. 뒤져봐라 하면서 이제 터는 거예요. 개미를 텅텅텅 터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 자, 말씀드렸죠? 원래는 삼각수렴이 나와야 되는 자리에서 위아래 지금 변동성을 주고 있어요. 깨고 깨죠? 우리 손절 여기 잡았습니다. 5,550원 깨면 시작가 던져라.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슈가 있잖아요. 그렇죠? 뭐 다 알고 있지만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RG자죠. 그래서 이 입에서 화살로 전해지는 건데, 그럼 이게 화살처럼 차트가 변할 것인가? 당연합니다. 고점을 이게 박스권을 위아래 변동성을 주면서 개미를 다 텁니다. 그래서 손절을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확산형으로 나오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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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항상 명심. <coughs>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아프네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네 번째 추세가 터집니다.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6,200원 돌파가 아니라 여기로 잡읍시다. 안전하게. 6,600원 더 안전하게 할래요? 7,100원 돌파 시작과 따라가서 이것은 제가 판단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벌써 촬영 시간이요. 와, 저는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 직업 잘 구했지. <laughs> 자, 보세요. 자, 말이 많으니까요. 직업 잘 구한 것 같습니다. 19분 22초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잠깐만요. 이거를 잠깐만 커팅해도, 오 뭐야, 왜 이거 안 돼? 오 뭐야, 잠깐만요. 오호, 쭈쭈. 컴맹도 아니고 말이야. 자, 뭐 큰 차이 없네요. 자, 그래서 현재 보시게 되면, 자, 전에 어제 영상입니다. 10월 27일 37,000분이 보셨어요. 거짓말 할 수도 없어요, 이거. 2월 12일자부터, 3월 27일부터 제가 인증 영상 담아놨거든요. 18분 35초에 어디부터 돼 있냐? 자, 최 박사가 이거 오늘 왜 지금 시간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요. 어제 자 30분 촬영하니까 사람들이요 보는 게 한 5분보다 나가더라고요. 어허, 그러면 되나, 그러면 되나, 그러면 되나. 내 기법을 다 알려주는데. 자, 여기 맞은 거부터 현재 그 다음에 여기 잠깐만요. 여기 사하세요, 파하세요, 사하세요, 파하세요, 사하세요, 아씨, 뭐, 잠깐만요. 사하세요, 파하세요, 사하세요, 파하세요, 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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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하세요, 사하세요, 파하세요, 사하세요, 파하세요. 다 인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잠깐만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과연 이 사람이 이거 잡아줬냐? 끝. 그래서 의심스러우신 분들은 자신 있습니다. 보세요. 보시고 아, 고놈 참 주식 잘한다. 어허, 믿고 가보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최 박사가 지금부터 한번 영상을 찾아보죠. 자, 몇 번 찍은지 기억이 안 납니다. 제가 맨 처음 영상을 찍었을 때가 나와 있죠? 2월 12일자 더 확대하겠습니다. 조회수 얼마? 289. 어허. 댓글 4개. 어허. 좋아요 24개. 오호. 좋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최박사 이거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통방과 문자 대응 다 있거든요. 한번 이거 37일 거, 2월 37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은 자, 3월 27일 영상입니다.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영상 중에 하나였어요. 자, 11분 12초에 최 박사가 한번 이거를 틀어볼게요. 배속을 좀 높여보겠습니다. 딸깍. 여러분이 소통방에 제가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자, 설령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해도 자, 우리가 콘크리트 매물대가 있습니다. 자, 이 매물대가 세력의 평균 단가는 1677원입니다. 그래서 자, 1차 2000원부터 자, 1800원, 2차 라인은 여기로 잡는다면은 여러분 아주 깔끔하게 최상의 수익을 맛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그 다음에 과연 자, 이 최고점이었죠. 여기 단기적으로요. <clears throat> 이거 맞은 사람 없어요. 이거 다 데리고 오세요. 이 사기꾼 놈의 새끼들. 자, 여기 어떻게 맞았는가. 기술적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6월 27일 영상에 자, 15분 35초에 최 박사가 한번 볼게요. 전 인증이 깔끔합니다. 이런 사람 없어요. 하나, 둘, 셋. 여기는 특징이 발견됩니다. 이 첫 번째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웬만하면 100에서 161.8%가 연장이 됩니다. 그러면 1대1 구간이 얼마냐? 3,620원입니다. 어머나 세상에나, 어머나 세상에나, 참 10원 틀렸잖아요. 그러신 분도 있었어요. <laughs> 아이고야, 니똥 굽다. 자, 그래서 보면은 6월 30일 날에 자, 8시 45분. 자, 전 이렇게 인증하잖아요. 3285원대 최 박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3600원 저항 나올 겁니다. 끝. 몇 분 보셨습니까? 560분 정도. 그 다음 오전 8시 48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최 박사가 자, 여기 다 맞았거든요. 자, 최 박사가 일단 ABC 파동에 자, 이거 맞았죠? 그래서 여기 잡았습니다. 맨 처음에. 그 다음에 이거 일단 생각할게요. 여기 맞았는가 중요합니다. 2310원이었던가요? 한번 이거 인증해 볼게요. 저는 맞은 게 많아가지고요. 와, 인증 틀면 뭐 1시간 걸리니까요. 머리가 아픕니다. 이거 다음에는 얼마나 좋을까. 40초 내용입니다. 이거 내가 다 맞았는데. B, B, C하게 내려가는데 자, 다섯 가지 파동으로 만들어지고 주가 내려갑니다. 세 가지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다섯 가지 파동 현재 지금 진행 중입니다. 거의 끝났죠. 이제 더 내려봤자 집값 놈들이 여기가 마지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가격 2600원부터 2300원 정도가 마지노선 같습니다. 그 최 박사가 뭐 이거 1분 2초 내용인데요. 자, 보세요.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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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세요. 자, 그래서 최 박사가 지금 정말 깔끔하게 다 인증됐죠? 자, 군더더기 없습니다. 자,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인증해 볼게요. 자, 그 전에 최 박사가 8월 4일자에 휴림로봇 대응이 나와 있죠? 보시면은 여기 사라. 2300원이라면서요. 네, 그 전에 사야죠. 자, 그래서 잡았지 않습니까? 저점 2310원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손절가 필요 없다 그랬어요. 그때가 8시 44분이었습니다. 그 다음 최 박사가 9월 15일 날에 최고점 대응해 드렸죠.
여기 팔아먹어라. 3,565원부터 3,720원. 그때 9시였습니다. 정확한 대응이었어요. 그래서 현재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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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한 겁니다. 근데 ABC 파동 여기 저점 잡아줬냐? 3,080원입니다. 그래서 진짜 50번 이상 맞았습니다. 딱 봐도 지금 실력이 다르죠. 와, 어떤 분 이러더라고요. 와, 이 새끼 뭐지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이 새끼라뇨. 자, 제 분석 들려면 원래 제 유튜브 안 내려오면 여러분들 한 명당 1억 가까이 줘야 돼요. 그런 사람이 유튜브에 지금 예, 제 기법을 지금 예, 공개하면서까지. 그런데 자, 구독자 안 누르면 섭섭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또 한번 인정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자, 9월 30일 영상에 1분 47초 최박사 시원시원해요. 이 사람 다 인정하잖아요. 이런 사람 없죠? 그래서 주가는 확산 삼각형으로서 어떻게 간다? 자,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이제 내려갈 차례일 수 있어요. 그럼 여기는 우리 매수 받아봐야죠. 그 가격 최 박사가 다 고지했죠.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최 박사가 소통방에 다 적어드렸죠. 그래서 현재 어떤 식으로 갈지 대응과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저점 매수 구간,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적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언제부터 제가 이거 3080 했는가 답이 나와 있어요. 이거 아, 이거 제가 언제부터 했더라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요. 이거 고점 찍던 날 뭐 얼마였죠 이게? 잠깐만요. 3,700원이 고점이었죠. 네, 대충 이거 찍던 날 제가 이거 분석해가지고 이거 잡아줬을 겁니다. 그게 맞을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영상 끝났고요. 최 박사님 혹시 왜 여기 인증 안 하시나요? 여기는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7,400원 여기 인증, 여기 인증은 며칠이죠? 21일, 22일, 23일, 24일자 영상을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대응시켜 줬는가 이걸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21일자 영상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 여기죠. 잠깐만요. 조정 눌림목 매수하라. 이거 다 보세요. 이거 네. 보시면 여러분들 아, 이 사람 어떻게 대응했는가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되면 자, 10월 21일 영상 2만 분이 보셨죠? 보시면 여기 자, 2회차, 그러니까 1회차부터 11회차 어떻게 대응했는가 영상 초반에 제가 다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감이 나니까 한번 보세요. 21, 22, 24, 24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경이롭지 않습니까? 최 박사의 지식과 노하우를 배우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말합니다. 또 5000포인트 가면 또 물려요. 그래서 이번에 물리지 마시라고 최 박사가 기법과 노하우를 지금 풀고 있습니다. 잘 활용하셔가지고 투자 잘 활용하세요. 최 박사의 기법과 노하우 팔아먹으려면 얼마나 좋아합니까 여러분들? 거의 진짜 한 장 갖고 와야 돼요. 근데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돈 받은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보고 배우시면 돼요. 1권 중에 30권 중에 1권입니다. 잘 활용하세요. 자, 그래서 필요한 거 적으시면 되는데요. 혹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렵다. 댓글 클릭하시면 파란 링크 두 개가 있다 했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자, 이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남겨주시고요. 여기에는 10월 29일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순서대로 1번부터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휴림 상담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아, 문자 대응이 있었죠. 휴림 문자. 그 다음에 자, 추천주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자, 공부방 남겨주시면 제 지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세요. 현재 어떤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느냐. 최 박사가 곧 있으면 자 7,300명이 돼갑니다. 그래서 참 고마워요. 그래서 이게 구독자의 힘인가 요새 많이 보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 어떤 종목이냐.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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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자, 좀 달리 말해볼까요? 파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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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하세요. 자, 저점 저점 이어보죠. 사하세요, 사하세요. 개미를 존나게 세 번 털고 다시 여기, 아, 자, 손을 잘못 그었네요. 자, 이렇게 사하세요. 이제 박스권 대칭만 골라가면은 최소 80%에서 113% 올라갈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인증 끝났죠. 그래서 이 종목 필요하신 분들 수익 잘 챙겨가세요. 5,000포인트가 달성되는 날, 자, 113% 무난하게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문자로 두 글자, 세 글자 추천 남겨주시기 바라면서 내일 오전 8시 소통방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